축복을 받기 위해서 기도 정성 드릴 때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으로 기도드려야 되는지 궁금해요. 네, 굉장히 좋은 질문입니다. 이런 질문을 하시는 것 자체가 일단은 훌륭하시고요. 이제 우리가 이제 기도정성이라고 하는 표현을 또 하게 될 때 통일교회가 가지고 있는 굉장한 또 특징 중에 하나가 우리는 기도와 보고라고 하는 것이 또 있죠. 기도라고 한다면 우리는 흔히 이제 비는 행위, 이제 뭐 되게 해주세요, 뭐 도와주세요라고 하는 행위를 보통 기도라고 이야기한다면 우리는 보고를 많이 하죠. 보고. 이게 이제 하늘 부모님에 대한 우리의 인식에 약간 차이가 있는 건데요. 예를 들자면은 이제 절대자, 어떤 권위자, 이제 그런 입장에 계시는 신이라고 한다면, 아, 시험 잘 보게 해주세요. 막 이제 우리가 그런 기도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수능 100일 기도 막 이런 거 하는 것처럼. 이제 신이라고 하는 어떤 존재에 대한 우리의 인지하고 있는 정도가 절대자, 권위자, 나를 시험 잘 보게 만들어줄 수 있는 사람 이라고 이제 생각을 한다면 이제 그런 기도를 드리게 되는데, 만약에 거꾸로 여러분들이 하나님인데 전 세계 모든 고등학교 3학년이 다 같이 똑같은 기도를 한다고 생각해봐요. 시험 100점 맞게 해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이면 누구 기도에 응답을 해드려야 될까요? 어쩌면 우리는 이제 하늘 부모님이라고 하는 존재를 하나의 이제 공평한 신이라고 한다면 어느 누구를 편애하는 입장이 아니라 공평한 입장에서의 신을 이야기한다면은, 지금 우리가 하늘 부모님이라고 하는 표현은 부모잖아요. 인간의 부모입니다. 모든 인류의 부모이고, 모든 인류의 부모 대신 하늘 부모님께서 누군가를 편애한다? 아, 누구는 기도할 때 손 모으는 모양이 이뻐가지고 너는 100점 맞게 해줄게. 과연 그렇게 하늘 부모님이 하실까요? 이게 우리가 이제 가끔은 때때로 이제 역지사지를 많이 해봐야 됩니다. 하늘 부모님의 입장에서. 그러면 이제 제일 첫 번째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 기도라고 하는 걸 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단순히 뭔가를 해달라고 하는 기도의 입장이 아니라 우리는 언제나 보고하는 입장에서 설 줄 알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는 이제 하늘 부모님이 단순히 절대자 권위자가 아니라 본래 인류를 창조하시고 함께 기쁨을 느끼고 이 피조세계를 함께 이제 어떻게 보면은 주관하면서 행복하게 살아가고 싶었던 하나님의 입장을 우리는 이야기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늘 부모님을 뭐라 그래요? 해방, 석방해드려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2022년 우리가 천일 성전을 봉헌한다는 그 의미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이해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은 아직도 하늘 부모님께서 마음대로 이 땅을 운행하실 수 없다라고 하는 기준이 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한의 하나님, 슬픔의 하나님, 고통의 하나님, 그런 입장에서 우리가 하늘 부모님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단순히 하나님 더 도와주세요라고 하는 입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 하나님이 못다 이루신 뜻을 제가 같이 이루겠습니다. 그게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통일가의 신앙의 형태입니다. 그게 바로 효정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축복을 받는 데 있어서 단순히 그냥 아, 저 좋은 여자 만나게 해주세요 라고 한다면은 하늘 부모님 입장에서 또 어떤 마음이실까? 또 하늘 부모님의 입장이 어떤 입장이라 그랬어요? 전 세계 모든 인류가 다 자녀잖아요. 근데 만약에 여기 지금 참여하고 계신 분 중에 지금 여기 공효준 씨 지금 카메라 켜셨는데 정말 공효준 씨를 정말 사랑하고 또 여기에 참여하신 분 중에 또 참여하신 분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정말 내가 인도하고 싶은 하늘 부모님 품으로 인도하고 싶은 정말 어떤 여성분이 있다면은 좀 지금 환경은 좀 어렵지만 아, 내가 효준이를 보내서라도 그 사람을 하늘 앞으로 인도하고 싶다라는 부모의 마음이 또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관점도 우리가 한번 가져볼 필요가 있지 않겠냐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한의 하나님, 슬픔의 하나님, 고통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다른 종교가 봤을 때 통일교는 굉장히 건방진 종교예요. 왜 건방지냐? 감히 하늘 부모님을 위로하자고 얘기하잖아요. 우리는. 하늘 부모님을 위로하자 그러고 하늘 부모님의 사정을 알자고 이야기하고 그 하늘 부모님의 심정을 헤아리자고 이야기하는 감히 신의 심정을 헤아리는 건방진 종교로 타 종교들은 바라봅니다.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하늘 부모님께서 얼마나 슬프셨을까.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던 그 에덴 동산에 벌어진 그 비극, 참극을 바라보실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심정을 헤아리자라고 하는 것이 우리 통일가의 사고방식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슬퍼하고 계시고 한을 갖고 계신 하나님한테, 아니 하나님도 힘들어 죽겠는데 힘든 사람한테 가서 밥 달라 그러고 돈 달라 그러고 시험 잘 보게 해달라 그러면은 하나님이 좋아하시겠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 도와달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제가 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시험 공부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늘 앞에 제가 맹세하는 거 외치는 거죠. 제가 이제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다가. 하나님 지켜보십시오. 제가 시험 100점 맞고 자랑스럽게 하나님 앞에 자랑하겠습니다. 하나님 지켜봐 주십시오. 이게 우리 통일교식 기도입니다. 간단하게 얘기하면. 우리가 이제 가정연합의 신앙생활을 하고 가정연합에서의 축복을 받고 가정연합의 신념을 가지고 살아간다면은 여러분들이 그런 기도하는 연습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진짜 하나님이 만약에 그런 하나님이 아니더라도 진짜 한번 생각해봐요. 아니 기특하잖아요. 하나님 입장에서. 아, 자기가 열심히 공부하겠다는데 자기가 시험 잘 볼 수 있게 열심히 공부하겠다는데 얼마나 기특해요. 그럼 하나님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하시겠냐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를 하는 마음이 어때야 되냐라고 한다면은 사실은 이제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달성해야 되는 목표는 내 현재 마음을 끊임없이 고백해야 돼요. 내가 지금 이렇습니다. 하지만 이런 마음을 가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그냥 막 그냥 예쁜 사람 만나고 싶고 그냥 몸매 좋은 사람 만나고 싶은데 하나님 부모님이 원하시는 건 그게 아닌 걸 압니다. 그래서 이런 기준들을 점차 비워내겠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노력하는 내 마음을 인정하고 지금 현재 내 마음가짐 있는 그대로 인정. 세상에 누가 외모를 안 보겠어요? 당연히 보죠. 안 본다면 다 거짓말이에요, 이거. 근데 이제 다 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가치, 외모보다도 더 중요한 그 사람의 인격, 인간 됨됨이, 그 이상의 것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의 정말 빛나는 보석과도 같은 그 장점을 우리가 놓치지 않을 수 있도록 정성 들여가는 그런 과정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니 그냥 5살짜리 애기도 이쁜 누나 좋아한다는데 외모 안 본다는 말 하지 마세요. 그건 거짓말이에요. 그거는. 모든 사람이 이게 축복이 정말 축복다울 수 있는 거는 모든 사람이 축복하는 가운데 들어가는 것이 정말 축복입니다. 축복을 통해서 양가, 우리는 이제 꼭 축복이 아니더라도 사회 결혼만 보더라도 양가 부모님이 같이 상견례도 하고 그래요. 우리 같이 정말 우리 딸, 우리 며느리, 우리 사위의 앞날을 축복해 줍시다 라고 하면서 하는 게 결혼식이잖아요. 마찬가지로 축복식 또한 양가 부모님의 합의하에 여러분들이 정말 아름다운 축복, 그 축복 가운데 여러분들이 들어갈 수 있도록 정성을 들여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단순히 나만 행복해서는 안 되겠죠. 이 축복이 나한테만 좋아서는 안 되겠죠. 내 상대도, 내가 미래에 만나게 될 상대도 어떤 마음으로 들어갈 수 있을지, 그 상대에 대한 정성도 들여줄 줄 알고, 가장 더 중요한 것은 축복을 받는 입장인 내가 아니라 축복을 해주시고 있는 하늘의 입장에서는 지금 내가 어떻게 되기를 바라실지 그런 마음을 좀 헤아려 보려고 노력하는 여러분들의 자세가 또 필요하지 않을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축복이라고 하는 걸 가장 더 여러분들보다 먼저 들어가신 여러분들의 부모님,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축복을 받고 지금까지 축복 가정을 지키고 꾸려오신 부모님들에 대한 마음을 헤아리기 위한 정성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부모님은 어떤 마음으로 축복을 준비하셨고 축복을 통해서 어떤 걸 이루고 싶으셨고 어떤 기준을 가지고 오셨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을 낳기 전에 2세, 3세를 통해서 바라셨던 비전이 또 무엇이었는지 그런 이야기를 좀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축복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결혼을 위한 의식이 아니었습니다. 정말 이 이상적인 평화세계, 항구적인 평화세계를 이루기 위한 과정적 현상에서 하나의 중요한 의식이고 중요한 절차입니다. 이런 당장 이제 우리가 축복이 현실이고 결혼이다라고 하는 현실적인 입장에서만 볼 것이 아니라 정말 지금 이 대한민국 사회가 가지고 있는 이 어려운 점이 무엇이고 이 축복이라고 하는 것이 그 어려운 점에서 어떤 돌파구가 되어줄 수 있는지 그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조금 더 시야를 넓히시다 보면은 하나하나 보이실 겁니다. 이 통일가에 있는 공직자들이 괜히 여러분들 더 많이 축복 들어갔으면 좋겠다라고 괜히 또 주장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한테 축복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아니 축복이 안 좋은 거라면 왜 그렇게 자꾸 들어가라고 하겠어요? 다만 이제 이럴 수는 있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린애인데 저기 막 길가에 지금 횡단보도 빨간불인데 막 건널라 그래요, 여러분들이. 그럼 부모님 입장에서 어때요? 내 딸아 거기 빨간불에는 건너서는 안 된다, 위험하다, 돌아와라 라고 손짓하고 있겠어요? 아니면 가가지고 멱살을 잡아서라도 끌고 오겠어요? 이제 부모의 마음이 그렇다는 거예요, 사실은. 설득하고 자식을 할 게 아니라 지금 내가 볼 때 우리 아이들이 너무나도 이 황망한 사막 가운데 어려운 환경 가운데 혹시나 상처받지 않을까, 다치지 않을까, 혹은 위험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노심초사하면서 올바른 길로 인도하시려고 하셨는데, 물론 이제 우리가 내 자식을 위해서 설득하고 그럴 필요도 있지만 정말 그런 점은 사실 쉽지 않았죠. 우리 부모님들이 대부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외국에서 또 오시고 하다 보니까 한국어도 많이 이제 좀 어려우신 점이 있다 보니까 심정적으로도 사실 하나하나 표현하기 어려우셨던 그런 내용들이 있다 보니까 심정을 하나하나 전하지는 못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또 반대 입장에서, 우리 자녀 입장에서 부모님께서는 왜 축복 받으셨어요? 그런 것도 한번 질문해보고 답을 한번 들어볼 필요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찌됐든 네, 이제 어떤 내용으로 기도드려야 되냐라고 했을 때 다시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첫 번째로는 먼저 내 마음을 끊임없이 성장시키기 위해서 내 마음을 비워내고 비워내고 비워내는 과정을 여러분들이 기도 정성을 통해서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두 번째로 나만이 아니라 축복을 들어가는 상대, 그리고 이 축복에 함께 동참하고 있는 우리 양가 가정을 위한 정성도 같이 드렸으면 좋겠다. 또 축복을 받는 입장에 있는 나뿐만 아니라 축복을 하시는 입장인 하늘 부모님 입장에서 정말 하늘 부모님이 부모라고 한다면 나를 통해서 어떤 가정을 기대하고 바라실까? 네, 그런 입장에서 한번 정성을 들여보시면 좋겠다라고 하는 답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축복은 이제 나하고 상대하고 둘이 이제 행복하게 살려고 만나는 것만이 아니잖아요. 가정과 가정의 만남이잖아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떤 정성을 드릴지에 대해서는 나뿐만이 아니라 이제 부모님, 먼저 이제 우리 부모님하고 어떤 정성 드릴지 한번 상의도 한번 해보시면 좋겠고, 혹시 매칭이 되신 상태에서 이런 질문을 하신 거라면 매칭된 그 주체 혹은 대상분하고도 어떤 기준, 어떤 조건으로 정성을 드릴지 충분히 합의를 보셔야 됩니다. 이제 흔히 이제 우리 20 몇 년간 혹은 또 이제 30 몇 년간 모태솔로로 살아오신 우리 많은 이제 축복 2세, 3세 분들은 본인의 마음을 전달하는 것만 급급해가지고 상대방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보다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려고 노력하는지 아냐, 막 이런 것만 전달하려고 노력하는 경향이 있어요.
상대방이 얼마나 부담스러워하는지. 이제 수수작용이 잘 주고 잘 받아야 되는데 이게 잘 받을 수 있게 잘 줘야 되는데 그냥 막 많이 주려 그래. 그냥 우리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 모태솔로 20, 30년 살다 보면은 잘 몰라요, 그거. 근데 또 상대방 입장에서 또 이해해 줄 줄도 알아야 됩니다. 그것도. 아, 이 양반이 좀 어설프다. 그러면 아, 그래도 이 양반이 열심히 모태솔로로 살아왔구나. 그 순결을 지키기 위해 노력해왔구나라고 또 생각하실 줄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제 상대방이 너무 능숙하면은 사실 그것도 문제예요. 사실은 또. 어떻게 능숙한 거야 도대체. 쉽지 않아요. 절대로 그거는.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의 부족한 점도 아, 이 남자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그럴 게 아니라 부족한 점도 감싸 안아주고 품어 안아주다 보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5년 뒤 10년 뒤에 지금은 좀 어려울지 몰라도 5년 뒤 10년 뒤에 여러분들이 정말 더 서로 부족한 점을 채우고 보완해 나가는 과정을 통해서 더 아름다운 여러분들의 참 가정을 이뤄 나갈 수 있을 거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요. 두 번째 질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